이천십구 년 어노인팅 예배 캠프에서 발매한 찬양, 성도의 노래라는 매우 좋은 찬양이 있습니다. 이 가사를 보면 더 은혜가 되는데요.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고 이 찬양은 한 번도 못 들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들은 사람은 없을 정도로 정말 좋은 찬양입니다. 한번 꼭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의 인생이 바로 이 성도의 노래에 나오는 그런 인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다메섹 길에서 예수님을 이 정통으로 만난 이 사도 바울의 인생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장밋빛 인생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사도 바울의 인생은 환난, 가난과 고난, 이 수고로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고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매일매일 걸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에서도 그의 일상은 똑같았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라고 나와 있죠. 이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재해석하더라고요. 우리가 안전하게 목숨을 구한 뒤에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마지막 장까지 이 자신의 목숨을 생각할 만큼의 아주 치열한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 멜리데 섬에서 이 기적적으로 상륙한 바울의 일행은 십일월 비가 내리는 추운 날에 젖은 몸으로 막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이 절 한번 보세요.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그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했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공동번역 성경을 보니까 때마침 비가 내리고 날이 추워졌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의 인생은 현실적인 눈으로 보면 그렇게 매력적인 인생, 한번 살고 싶은 인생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제주도 한 달 살기, 시골집에서 일주일 체험, 뭐 그런 여러분 행복한 삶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삼 절을 보시면 더 어처구니가 없는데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한 나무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이제 추운 몸이 원주민들이 피워준 이 불으로 어, 따뜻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때 나무에서 독사가 갑자기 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총 이백칠십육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백칠십육 명 중에 하필 복음을 위해서 인생을 드린 바울이 불을 쬐다가 지금 독사에 물린 것입니다. 이백칠십육 명의 경쟁을 뚫고 여러분 대기업 입사, 스카이 대학에 들어갈 그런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희박한 확률을 뚫고 불행한 일의 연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의 원주민들의 말을 들어봅시다. 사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섬 사람들이 그 뱀이 바울의 손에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이 사람은 틀림없이 살인자이다. 바다에서는 살아나왔지만 정의의 여신이 그를 그대로 살려두지 않는다라고 서로 말할 만큼 불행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뱀이 바울의 손에 매달려 있었지만 바울이 왜 그냥 보고만 있었는지는 잘 이해할 수가 없지만 그 땅에 오랫동안 살았던 원주민들이 보기에는 바울은 이미 죽은 목숨이었습니다. 세상 말로 바울 지질이 복도 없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여러분, 성도의 삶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에 저와 여러분의 희망과 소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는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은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아멘. 독사에 물려 곧 죽을 것 같은 바울의 손을 보니까 너무나 신기하게도 조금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헬라어 원어로 보니까 결코 해악을 당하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었어요. 심지어 오래 기다려도 바울에게 아무런 증상이 없으니까 원주민들의 생각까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지질이 복도 없는 사람, 살인자에서 바울을 신이라고 생각할 만큼의 사고적 전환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는 사람을 만나 여러분 사흘이나 극진한 대접을 받았고, 또한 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 열병과 이질에 걸린 보블리오의 부친의 병을 사도 바울은 기도하고 안수하여 결국 낫게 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 절 여러분 한번 보시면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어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그들은 극진한 예로 공동번역 성경에 의하면 많은 선물로 바울에게 다 갚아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해에 필요한 물건까지 친히 배에 실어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성도의 삶이란 위기의 순간에도 눈물 짓게 만드는 심장이 떨리는 그 순간에도 예상치 못한 대접, 여러분이 하늘의 도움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제가 새벽기도 설교를 위해 오늘 본문을 읽고 또 읽고 묵상하는 중에 이 짧은 본문, 본문에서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환난, 가난과 고난, 이 수고로움 속에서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지키고 성도의 삶을 살았던 바울의 인생에는 여러분 이런 단어들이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특별한 동정, 영접, 육 절에 그를 신이라 하더라, 칠 절에 영접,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십 절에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더라. 그때 이 이어폰에서 설교 서론에 소개드렸던 성도의 노래란 찬양이 어제 제 귀에서 들리고 있었어요. 제가 노래를 잘 못 부르지만 이렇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장밋빛 인생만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바울처럼 그의 인생이 종착점을 향할 그 순간에도 여전히 고난이, 가난이, 환난이, 추위와 배고픔이 계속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성도의 삶은, 예수님을 믿는 자의 삶은 이런 삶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참 생명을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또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루 무명하나 유명한 자로 죽음의 위기가 늘 있으나 참 생명을 가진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삶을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바울처럼 여러분 무명하나 유명한 자로 살아가는 참된 성도의 삶과 그 기쁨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오늘 바울이 경험했던 특별한 동정, 친절함, 후한 예로 대접함을 우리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성교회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 특별히 다음 주에 있을 여러분 우리 행축 아카데미를 위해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한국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주님 한 자리 한번 잡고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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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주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세상 가운데는 무명한 자일 수 있지만 가장 유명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바울처럼 무명하나 유명한 자로 살아가는 참된 성도의 삶과 그 기쁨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오늘 바울이 경험했던 특별한 동정, 친절함, 후한 예로 대접함을 우리도 경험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음 주에 행축 아카데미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이 행축을 통해 그 교회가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는 계기 될 수 있도록 특별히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님들, 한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살아있는 예배를 통해 매일매일 예배 하나님께 나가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